자, 2024년도 마지막 출조를 부산 가덕도 갯바위에 내렸습니다. 바람이 많이 붑니다. 찬바람이 몰아치는 가운데 새벽 출조는 하지를 못하고 좀 느지막하게 갯바위에 나왔습니다. 가덕도 같은 경우에는 요즘 잔시알의 감성돔부터 40cm급의 그런 감성돔도 섞어서 나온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조류가 위에서 좌로 이렇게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는 그런 조류가, 횡조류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조류가 위에서 좌로 이렇게 흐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몸을 좌측편으로 틀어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다 보니 바람이 맞바람을 받으면서 낚시를 하니까 낚시 자체가 오늘 굉장히 피곤한 그런 낚시가 되고 있습니다. 아이고. 겨울 낚시는 포인트보다는 바람이 불 때는 바람을 등지는 그런 곳에 내려야 하는데, 오늘 어쩌다가 이런 맞바람이 부는 이런 자리에 내려서, 야, 낚시가 도저히 불가능할 정도로 지금 모든 여건이 안 좋습니다. 잡고 있는 낚싯대가 지금 덜덜덜 떨립니다. 손이 떨리니까. 자, 채비에 변화를 좀 줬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그리고 조류가 점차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찌도 지금 처음에는 소형의 비지를 사용을 했는데 L 사이즈입니다. 원트릭이 있는 조금 큰 제로찌에 봉돌의 위치도 조금 바꿨습니다. 그리고 목줄의 길이도 지금은 한 2m 정도로 조금 잘라서 좀 짧게 이렇게 채비를 꾸렸습니다. 이렇게 꾸린 이유는 바람이 불 때는 목줄이 길면은 던지면서 채비 꼬임이 이렇게 심해집니다. 그래서 목줄을 조금 한 2m 정도로 줄여서 바늘을 다시 묶었고요. 그리고 봉돌의 위치를 조금 더 밑을 내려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늘에서 한 30cm 위에 봉돌을 조금 이렇게 내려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류가 빠를 때입니다. 조류가 빠를 때는 봉돌의 위치가 조금 이렇게 길게 한 60, 70cm나 이렇게 조금 폭을 넓게 이렇게 바늘에서 넓게 잡아주면은 조류에 의해서 미끼가 이렇게 굉장히 너풀거리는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감성돔이 막 입질을 하는데 조금 불편하겠지요. 그래서 이럴 때는 조류가 빠를 때는 봉돌을 바늘 근처에 이렇게 물려서 미끼가 조금 이렇게 너풀거릴 수 있도록 감성돔이 미끼를 발견하고는 바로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봉돌을 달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제로찌 같은 경우에는 봉돌을 조금 무겁게 2B 봉돌이나 3B 봉돌 정도를 이렇게 달아서 낚시를 하다 보면은 찌가 서서히 물속에 잠겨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로찌로서 장길 조법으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냐, 잡어구나. 자, 지금 시간이 12시가 넘어갑니다. 오늘 만조 시간은 한 11시 반경이 만조가 되는 시간인데요. 지금은 물돌이 시간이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썰물 조류나 들물 조류나 지금은 물대상으로는 썰물인데 조류는 같은 방향으로 우에서 좌로 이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추위에도 오늘 이 물돌이 시간을 한번 보고 철수할 거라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 마리를 얼굴을 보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곳 포인트는 뭐 수심은 그렇게 깊지가 않습니다. 한 5, 6m, 바람수심 한 5, 6m 나오고 멀리서도 한 6, 7m 정도가 나오는 그런 포인트인데요. 우측편에는 간출려, 그리고 좌측편 저 한 50m 밖에는 시커먼 수중유가 물속에 이렇게 하나 잠겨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리고 낚시를 해보면은 군데군데 수중여들이 조금 이렇게 미끌림이 생기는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감성돔 포인트로서는 손색이 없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야, 이곳 가덕도는 어선들도 그렇고 낚시배도 그렇고 속력을 너무 내어서 갯바위를 이렇게 다 지나다닙니다. 그러다 보니 배에서 생기는 너울 파도가 계속 이렇게 치어 올라오는데, 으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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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드디어 첫 감성돔이 한 마리가 올라오는데 매우 힘을 씁니다. <laughs> 야, 이 추위에 고기가 <laughs> 그래도 한 마리가 올라오네. 아이고, 반갑다, 고맙다. 아이고, 자, 뭐 크지는 않지만은 감성돔이 올라옵니다. 이 추위에 감성돔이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솔직히 오늘 바람이 많이 불고 해서 철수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오늘 물돌이 시간이 한 11시경이 물돌이 시간입니다. 만조에서 썰물로 바뀌는 물돌이 시간이 되다 보니 그래도 물돌이 시간은 한번 보고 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냥 욱 들어가서 입질이 시원한 입질을 보여줍니다. 미끼는 지금 크릴 미끼와 경단 미끼, 옥수수 미끼 뭐 세 가지를 오늘 준비를 해왔는데, 입질 받는 거는 옥수수 미끼를 3호 바늘에 씨알을 끼웠습니다. 씨알을 끼워서 던졌더만은 시원하게 원줄을 끌고 가는 그런 입질을 보여줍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차고 바람이 많이 부는 관계로 낚시하기가 조금 힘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제는 제가 부산 가덕도 쪽에서 낚시를 하다가 혼줄이 났습니다. 맞바람에 강한 추위와 맞바람에 혼줄이 나오는 조기 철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다시 찾은 곳은 거제 다대 쪽입니다. 오늘은 뭐 주말도 아닙니다. 평일입니다. 평일이지만은 감성돔 손맛에 굶주린 <laughs> 수많은 낚시인들이 여기저기서 밑밥을 치고 있는데, 저 역시 그 속에서 밑밥을 뿌리고 감성돔을 낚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어제 날씨하고는 완전 반대입니다. 어제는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가 굉장히 추웠습니다. 하는데 오늘은 뭐 바람이 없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추위를 느끼지 못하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다대 쪽으로 낚시를 처음 오시는 분들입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에게 뭐 제가 팁을 한 가지를 알려드리자면은, 오늘 제가 조금 황당한 뭐 그런 뭐 일이라기보다는 좀 황당했습니다. 배를 타고 나오면서 한 15명 정도가 같이 타고 나왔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배를 타고 이렇게 나가다 보면은 선장님이 호명을 합니다. 누구누구 나오세요, 누구누구 나오세요 해가 이렇게 포인트에 내려주는데 호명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남아서 한 몇 명 정도 뒤에서 다 내리고 한 뭔가 좀 이상하다 싶어서 제가 선장님한테 <laughs> 가서 물어봤습니다. 호명을 하지를 않습니까? 하니까 여기서는 <laughs> 호명을 하지를 않는답니다. 눈치껏 내리랍니다. <laughs> 그래서 다대는 눈치껏 자기가 내리고 싶은 포인트에 배를 갖다 대면은 내려야 된다 하는 것을 참고로 하고 낚시를 오는 것이 좋을 겁니다. 다른 데 같이 그 뭐 박 사장, 김 사장 내리세요 하고 이렇게 호명할 때까지 기다리다가는 맨 마지막에 내려야 된다 하는 것을 아셔야 할 것 같습니다. 갯바위 낚시를 하면서 바람이 불 때입니다. 지금과 같이 지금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 채비 투척법과 그리고 채비 회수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뭐 낚시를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요령을 알고 계시겠지만은 낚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먼저 채비 회수법입니다. 채비 회수법은 자, 이렇게 감아들여서 보통 보면은 밑에 이렇게 봉돌을 잡으려고 합니다. 봉돌을 잡든지 바늘을 잡으려고 하면은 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날립니다. 날리기 때문에 계속 더듬거리게 되고 잡히지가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봉돌과 바늘을 잡는 것이 아니고요, 찌를 잡아야 됩니다. 찌를 이렇게 다가오는 찌를 밑에를 잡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낚싯대를 앞으로 쑥 수그려 주면은 바늘이 이렇게 손에 잡히는 그런 방법으로 찌를 회수를 하면은 손쉽게 더듬거리지 않고 채비를 회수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 요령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찌 밑입니다. 찌 밑을 이렇게 잡고 앞으로 낚싯대를 수그려 주면은 바늘이나 뽕돌이 이렇게 손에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채비 투척법은 채비 투척을 하다 보면은 밑에 목줄이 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엉킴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그래서 바람이 불 때는 채비가 엉키지 않게 채비를 투척하는 방법은, 지금은 바람이 위에서 뒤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위에서 좌로 이렇게 바람이 불어오면은 항상 바람을 안고 채비를 투척을 해줘야만 합니다. 이럴 때는 좌에서 이렇게 우로, 좌에서 우로 이렇게 채비를 투척을 하면은 날아가면서 목줄이 바로 직선으로 바람에 의해서 뻗어주기 때문에 채비 엉킴이 없이 그렇게 채비를 투척을 할 수 있는 그런 요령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바람을 같이 이렇게 바람의 방향대로 이렇게 같이 채비를 날리다 보면은 채비는 멀리 날아갈 수는 있겠지만은 채비 밑에 목줄이 위에 찌에 이렇게 감겨버리는 그런 일이 발생을 많이 합니다. 낚시는 믿음이 없으면은 솔직히 낚시를 하지를 못합니다. 채비에 대한 불신감, 낚시를 하다 보면은 입질이 없다 보면은 내 채비가 잘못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에서 이 채비 저 채비 찌를 교환을 하고, 그리고 미끼 역시 옥수수 미끼나 막 경단 미끼를 사용하다가 믿음이 없다 보면은 결국은 또 크릴 미끼로 사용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넓은 바다에서 고기가 몇 시에 정확하게 딱 문다는 그런 약속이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낚시라는 것은 특히 갯바위 낚시를 나오실 때는 모든 것은 물때가 되면은 입질이 들어온다 하는 그런 믿음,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채비에 대한 믿음, 그리고 내가 사용하는 미끼에 대한 그 믿음을 가지고 낚시를 하는 것이 고기 낚을 확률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또 낚시가 긴장감이 있고 또 재밌어지지요. 그런 믿음이 없다 보면은 그냥 짜증이 나고 고기가 되지를 않으면은 막 짜증이 나고 불평을 하게 되고 하루 종일 갯바위에서 채비 꾸리다가 볼일 다 봅니다. 만조가 다 돼가니까 물도 올라오고, 갯바위 낚시를 하면서 물돌이 시간을 노리라 하는 막 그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물돌이 시간이 되면은 입질이 막 잘 들어옵니다. 그 이유가 뭘까 하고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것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지만은, 물돌이 시간이라는 것은 만조에서 썰물로 바뀌는 시간, 그리고 또 간조에서 밀물로 바뀌는 시간을 물돌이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만조가 될 때, 그리고 또 간조가 될 때는 정조 시간이 있습니다. 정조 시간이라는 것은 물이 이렇게 아예 멈춰버리던, 흐르던 조류가 이렇게 뚝 멈춰버리는 그런 시간을 정조 시간이라고 합니다. 물고기들은 이 조류가 흐르지 않으면은, 조류가 흐르지 않고 물이 멈춰버리면은 이렇게 추진력을 잃어버립니다. 조류를 타고 이렇게 지느러미로 추진력을 얻으면서 움직이는 것이 물고기들의 막 움직이는 그런 형태인데, 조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추진력을 잃어버려서 뭐 깊은 곳이라든지 아니면은 은신처에 이렇게 있다가 물돌이 시간이 되고 이렇게 조류가 어느 정도 쓱 아주 흐르기 시작하면은 그때 다시 그 조류를 타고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이유에서 멈춰 있던 조류가 서서히 움직일 때 감성돔들이 먹이 활동을 다시 하기 위해서 뿌려놓은 밑밥에 이렇게 모여드는 그런 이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왔어, 왔어. 와, 드디어 물돌이 시간에 한 마리가 입질을 합니다. 역시 물돌이 시간입니다. 와, 씨알 좋다. 우후후후. 와, 괜찮은 씨알에 감성돔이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laughs> 자, 물돌이 시간을 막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laughs> 자, 감성돔입니다. 멋진 감성돔이 입질을 해줍니다. 6시간을 기다렸다가 받아낸 입질입니다. 역시 <laughs> 오늘 또 물돌이 시간 원줄을 끌고 가는 그런 감성돔입니다. 아, 참 이것이 뭐라고 우연의 일치인가는 모르겠지만은 어저께 가덕도에서도 물돌이 시간에 크지는 않지만은 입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역시 물돌이 시간에 입질을 받았습니다. 역시 그냥 헛말로 우리가 낚시인들이 물돌이 시간을 노리라 하는 그런 말이 아니다 하는 것을 어제와 오늘 증명을 한 것이 아닐까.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 더 던지면은 감성돔이 올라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은 들지만은 욕심을 버리는 것 또한 낚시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낚싯대를 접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와 그리고 연말 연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즐거운 성탄 되시고 그리고 올 한 해 잘 마무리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